네, 아침 일찍 첫 번째 장소 허탕을 쳤습니다. 해 뜨면서 아름답게 도착한 장소였는데 허탕을 치고 이렇게 두 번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옥화대 아시죠? 네, 옥화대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 거 알죠? 하지만 그 뒤쪽에 가면 네, 안전하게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론을 띄워서 이렇게 아름답게 길을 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근데 주변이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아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고 있는 얼릉어입니다. 오늘 새벽에 출발을 했는데 저쪽에 햇님이 빵긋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빵긋한 햇님과 함께 노지 캠핑 장소에 도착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안전하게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고 햇님이 뜨길래 카메라를 들어봤습니다. 후다닥 안전하게 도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하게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론을 띄워서 이렇게 아름답게 길을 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근데 주변이 어, 지금 공사를 좀 하고 있는데 아마 그 장마 대비해서 하천을 미리 정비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항상 이맘때 되면은 어, 이렇게 이런 하천구역을 정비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장마 때 비가 많이 오고 그러니까는 사전에 준비를 하는 거죠. 이쪽으로 쭉 가면은 아름다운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화장실도 있고 어, 물놀이도 하고 그리고 다슬기도 잡고 그렇게 하는 아름다운 장소가 있죠. 이쪽 길 말고 다른 길도 있는데 저는 오늘 내비게이션이 이쪽으로 안내해서 이쪽으로 아름답게 천천히 유유자적 쭉쭉쭉쭉 하고 있는데 다 왔습니다. 어, 여기 일단 차를 세우고 한번 나가서 주변을 보도록 할 건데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청천수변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물놀이 하기도 좋고 상당히 좋은 곳이죠. 그런데 보시면 이쪽에 돌덩이로 막아놨어요. 어, 장마 대비해서 아마 하천을 좀 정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어, 조만간 열리겠죠? 공사가 끝나면. 네, 지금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새들이 많네. 아침 일찍 도착했는데 아침 일찍 다른 곳으로 가야겠네.
네, 아침 일찍 첫 번째 장소 허탕을 쳤습니다. 해 뜨면서 아름답게 도착한 장소였는데 허탕을 치고 이렇게 두 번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옥화대 아시죠? 네, 옥화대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 거 알죠? 하지만 그 뒤쪽에 가면 또 엄청나게 아름다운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조그만 쇼다리, 쇼다리 하나 건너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어, 저기 보이죠? 어, 포장 조금 되다가 만 곳, 저짝으로 가면은 아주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오늘, 어, 첫 번째를 좀 아쉽지만, 음, 뒤로 하고 잊어버리고 이렇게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옥화대 뒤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땅 영상으로 보면은, 어, 저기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데 저기도 흙으로 막아놨네? 오늘 날이 아닌가 봐. 여기 돌덩이와 흙으로 막혀 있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찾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장소, 어, 목적지가 있다고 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장소를 향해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고 있는 얼릉어입니다. 오늘은 새벽부터 제가 출발을 했는데 이렇게, 어, 두 군데 허탕을 치고 세 번째 장소까지 왔습니다. 요번 장소까지 막혀 있지 않겠죠? 어, 일단 얼른 후다닥 가서, 어, 저기 열려 있네. 여기는 안 막혔습니다. 일단 얼른 가서 주변 한번 보고 한숨 때리고 또 들어, 이것저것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 한 세 군데를 허탕을 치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와서 잘라 그랬는데 너무 졸려. 대충 세고 일단 자다가 일어나서 뭘 해야겠어요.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쨌든 여기다 자리 잡겠습니다. 이런 분위기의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 앞에가 유채꽃이 피는 데라서 사월에 엄청 예뻐요. 사월에 한번 또 와야겠어.
장난 아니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저 드론은 못 날리겠고, 와, 오, 장난 아니다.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어, 저기 언덕 같은 데 있죠? 언덕 같은데 저쪽에 올라가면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열었나 가봐야겠다. 오, 일단 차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모습의 꽃길이 있는 곳입니다. 화장실은 열려있네. 그 화장실에도 이렇게 주차 공간이 있으니까 차를 끌고 오셔도 됩니다. 차를 타고 오셔도 되고 끌고 오셔도 되고. 이렇게 예쁜 데크길이 길게 되어 있어. 길게. 저기 캠핑 장소가 잘 안 보이네. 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저는. 바람이 장난이 아니게 부네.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엄청나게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에 약간 초록한 부분이랑 그런 쪽 있죠. 나무들 있고, 네, 그쪽은 어, 유채꽃 축제 할 때 되면은 유채꽃이 엄청나게 아름답게 피는 그런 장소입니다. 아, 그리고 유채꽃 축제 할 때는 요 지금 노지 캠핑하는 장소에도 화장실을 갖다 놔요. 그리고 주차장으로 좀 쓰기 때문에 어, 노지 캠핑 장소는 한 절반으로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원체 넓은 장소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노지 캠핑 장소에서 왼쪽에 보면은 저짝으로 쭉쭉쭉쭉 앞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쪽으로 쭉 해서 가면은 그쪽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어, 빨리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쭈르륵 어, 차 하나 지나갔죠? 여기 주차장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왼쪽으로 해서 데크길 그리고 계단 다 있습니다. 계단으로 해서 쭉 올라가면은 어, 아름다운 화장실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주차장, 어, 지금 차들 주차돼 있죠. 네, 저기가 오늘의 아름다운 화장실이 되겠네요. 어, 그럼 오늘의 노지 캠핑지 아름다운 드론 영상으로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